우리 군의 주요 항공 전력인 엘에이에이치와 수리온, 무인기와 한 팀이 되어 더욱 강력한 무기 체계로 거듭났습니다. 유인기와 무인기의 전술적 장점을 결합한 한국형 항공 유무인 복합체계, 변화하는 미래 전장 환경에서 완벽한 작전 수행을 약속드립니다. 공중발사형 다목적 무인기 운용 체계가 탑재된 엘에이에이치는 위험임무 수행 지역에 투입되어 정찰, 교란, 공격 임무를 수행하는 등 지상부대 및 유인 헬기부대 투입 이전의 임무 공역에서 전술 목적에 따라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원거리 무인 제어를 통한 정찰 능력으로 전장 생존성을 대폭 향상시킴과 동시에 정밀 타격을 통한 공격력 강화로 성공적인 임무를 지원할 것입니다. 공중발사형 다목적 무인기는 아군의 유인 정찰기 및 엘에이에이치를 대신하여 작전 영역에 투입된 후 적군의 위치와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이를 통해 얻은 정보를 엘에이에이치에 탑승한 무인기 통제사에게 전송합니다. 무인기 통제사의 일 차 식별을 거친 정보들은 지상통제센터에 전달되어 타격 여부가 결정되고 폭격기, 공격헬기, 기갑여단 등 후방에서 대기 중인 아군의 직접 타격 부대에 실시간으로 표적의 위치를 전달해줌으로써 지상부대의 적진 침투 없이 적군을 원거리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인기를 직접 조종하는 무인기 통제사의 제어에 의해 무인기에 내장되어 있는 탄두를 이용하여 자폭을 통한 직접 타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엘오아이 레벨 오 수준으로 운용 가능한 유무인 복합운영 체계를 통해 폭넓은 전술의 다양화를 꾀할 수 있습니다. 수리온과 공중투하형 군집 드론으로 구성된 수리온 파생형 탐색구조용 소형 드론 운용하는 부상당하거나 조난당한 아군을 신속 탐색 구조하는 전술로서 아군의 생존력 향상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광범위하게 펼쳐진 미식별 구역이나 탐색 인력 투입이 쉽지 않은 작전구역에서 통제사는 통제장치의 여러 기능을 이용하여 다수의 소형 드론을 작전 반경에 산개 또는 군집 비행하도록 하여 수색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수집한 정보 및 아군의 위치를 지상통제센터 및 의무 후송 헬기에 공유함으로써 부상자의 신속한 구조와 조난당한 아군의 작전구역에서의 안전한 이탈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유무인 복합운용 체계는 복잡한 미래 전장 환경에서 폭넓은 전술 운용성을 제공하고 아군의 생존성과 임무 수행 능력 향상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